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유다 베들레헴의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레위인이었습니다. 그 청년이 베들레헴을 떠나서 에브라임 지역으로 갑니다. 왜? 자기 살 곳을 찾아서. 그런데 사사기 저자는 오늘 본문에서 그 청년이 바로 모세의 직계 후손 요나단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할 때에 각 지파에게 일정한 지역을 배당해 주었습니다. 반면 레위 지파에게는 한 지역을 지정해서 그곳에 모여 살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전 지역에 레위 사람들이 살 밭과 마을을 주고서 그 각 지파에 흩어져 살게 했습니다. 레위 사람들을 흩어져 살게 한 이유는 그들이 감당할 사명 때문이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다른 지파처럼 자신의 땅을 가지고 자신의 농사를 짓고 자신의 가축을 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의 맡은 사명을 감당하고 그 대가로 다른 지파 사람들이 주는 십의 일 헌금을 가지고 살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레위 사람들은 각 지역에서 감당할 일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먼저는 자신이 사는 곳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사람으로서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분쟁들을 재판해 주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레위인들도 거주 이동의 자유가 있었습니다. 한 지역에서 살다가 이사를 가고 싶으면 다른 곳에 가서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사를 할 때에도 우선 생각해야 될 것이 자신들의 행복이 아니라 자신들의 맡고 있는 사명을 생각했어야 합니다. 이렇게 볼 때 그 당시 레위인들의 생활이 안정되어 있지 않았다면 말씀을 가르치는 일과 재판하는 일이 흔들리는 형편이었습니다. 나라의 근간이 바로 설 수 없는 지경이었죠. 오늘 본문의 상황은 레위인이 자기가 살던 곳에서 살기가 어려워서 다른 살 곳을 찾아 떠나야 하는 그런 환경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교육이 흔들립니다. 말씀에 기반을 둔 재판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사기의 주제처럼 그 땅에 왕이 없이 모든 사람이 자기 좋을 대로 행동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베들레헴을 떠나서 에브라임 지역으로 갑니다. 베들레헴은 유다 광야 초입에 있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척박한 곳이 싫어서 풍요로운 지역으로 이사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역에 가서 이 청년이 만난 사람은 미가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미가는 상당한 부자였습니다. 집에 현금을 은 천백 개나 쌓아놨습니다. 더한 것은 은 천백 개를 잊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집 생활에 큰 부담이 없었습니다. 은 천백 개가 어느 정도 금액인지 가늠이 서지 않지요. 그런데 나중에 집주인 미가가 이 청년에게 우리 집 제사장이 되어달라, 제사장직을 맡기면서 제안한 연봉이 은 열 개였습니다. 이 청년은 그 연봉을 듣고서 흔쾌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미가 집에 제사장이 됩니다. 이제 감이 잡히십니까? 은 천백 개는 보통 사람의 백십 년 연봉입니다. 또 은 이백 개로 미가가 신상을 만들어서 신전을 차렸습니다. 그런데 그 신전의 규모가 얼마나 엄청났는지 그것을 본 단 지파 사람들이 그 신전이 탐이 나서 미가에게서 신상과 신전을 뺏어서 자기 지파의 신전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며 살고 있던 이 청년이 단 지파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단 지파 사람들이 이 청년에게 제안합니다. 당신이 우리 온 지파 제사장이 되어주지 않겠습니까? 이 집이 아무리 부자라고 하더라도 한 가문의 제사장 하는 거하고 한 지파의 제사장 하는 거 비교할 수 없지 않습니까? 청년은 그 말에 귀가 솔깃했습니다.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자기 것도 아닌 미가 집 신상, 신전에 있는 물건들을 다 챙겨서 단 지파 사람들을 따라 나섭니다. 그리고 단 지파가 새롭게 터전을 닦은 곳에 가서 이스라엘 맨 북쪽 단 지파의 단 지역에 있는 신전을 세우고 그곳에 미가 집에서 가져온 신상을 모셔놓습니다. 그 다음 그와 그 자손 대대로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서 살았다 합니다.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의 지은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모세의 직계 후손 요나단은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집과 전혀 다른 자신의 신전을 그곳에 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모세의 직계 자손 레위인 요나단은 요나단이 단 지역에서 세운 그 신전이 이스라엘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모세의 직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사명을 떠나고 자신의 풍요로운 생활을 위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흩어져 사는 이유는 레위인들처럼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뒤로하고 우리의 더 나은 생활만 쫓아간다면 우리는 모세의 직계 후손 요나단처럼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우리에게도 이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사람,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우리의 사명을 잊지 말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